근데 너무 귀여운데요? 싱킹으로 골랐어요. 세 잔에 웨이크업 시드니 건너편에 가면은 그 서리 힐즈라고 뭐 이렇게 브런치 카페 많은 데 있거든요. 걸어가기도 가까워가지고 지금 그 유명한 서리 뭐지? 싱그로 <laughs> 커피. 네, 그거 지금 먹으러 갑니다. 여기는 이게 정직한 이름의 메뉴네요. Poached egg 13,000원인가 16,000원짜리니까 배불러도 먹어야지. 특이하게 저희가 아는 횡단보도랑 조금 다르죠? 그림이 없어. 너무 이쁘다. 밥 먹고 여기 산책하면 얼마나 좋을까? 이거 쓰레기 새죠? 와. 없이 하는 거겠죠?
아니겠지? 저희 첫 일정은 이렇게 5년 만에 추억여행 했고요. 여기를 소개시켜준 친구가 지금 벌써 결혼을 해서 그때는 이제 학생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어엿한 직장인이 돼서 결혼까지 하고요. 나는 변한 게 없네. 그때랑 지금은 다른 건 이직을 했고 나이를 5살 먹었다. 5년 전하고 똑같이 여행 루트가 똑같아. 우리 어쩔 거야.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어요. 아, 나도 찍어. 오페라 하우스랑 오페라 바 맞은편에는 그 서큘러 퀴가 있어요. 요거 페리 타고 건너편으로 갈 수도 있고. 보지 않는 수준의 기다림. 수진이 설마 수진이 괜찮니? 아니 city 구경시켜주겠다고 따라오라더니 갑자기 울월스 와서 본인 쇼핑하는 사람 뭐냐고. 어디 갔어 얘?
해볼래, 그래서.
이 뭔데? 2만 원인데?
너 찍어줄까? 너 찍어줄까?
저요? 아니 아니.
아, 나 핸드폰으로 그냥 하면 되는구나.
너 제 핸드폰 찍어요.
찍어주기 원하는 마세?
아니 아니. 너
초콜릿 가게 이름 뭐지? 되게 유명한?
한두 M&M.
질리안 이런 거.
아오. 어? 구경시켜준다고 해서 왔더니 본인 화장실 가려고 이용만 당했어. 이쁘긴 하네. 너무 귀여워.
귀엽네.
응. 푸판이잖아. 너 주변에 애기 낳은 사람 있어?
많지?
와, 이렇게. 이게 좀 귀엽다. 이게 50달러가 5만 원이지? 계단이 이뻐서 갑자기. 수준아, 되게 너 공주님처럼 나와. 어디가 선생님 저 내가 찍고 있는 건? 아, <laughs> 맞아. 아, 귀여워.
나 이상한 아줌마한테 데리고 다녔는데.
응? 응. 상당히 저렴스.
맞아. 근데 별로 안 커. 나도
<laughs> 별로 숨 쉬듯이 무례한 이수진 씨. 약간 근데 변태같이 숨어있다.
이거 호주 사진 찍어.
귀여워. 하버브릿지는 이 고양이 뭐냐고요. 둘, 셋. 와씨. 이거 진짜 귀엽다.
이거 귀엽다. 얼마야? Expand도 된대.
와씨. 한 8만 원 하지 않을까 그래도?
가격이 안 적혀 있어. 뒤에 뭔가 야, 이거 쌓을 수 있나?
이거 아니야?
되나 보네. 이렇게.
진짜 귀여워.
딱 블럭처럼.
근데 막 엄청 튼튼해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.
그래야지 레고지. 그래서 얼마야?
25만 원.
아.
바로 짜게 식는 관심. <laughs> 5시 6분인데 조금.
이게 안 한 사람들이 그냥 건져가지고 이거 주는
응. 본분에 저기 제대로 하지 않았어.
Lovely. Thank you so much.
Thank you. 오늘 너무 유명한 메뉴죠. 유튜브 꿈나무야? 짠. 야, 이거 무슨 엽서 같아.
좀 찍어.
별로 모자이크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노란 배경을 해야겠다. 어때? 필터를 씌워봤어.
아, 근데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.
이거거든?
이거.
아, 그래, 이거.
이거 사갈까?
많이 사가더라. 한국인밖에 안 사던데?
두 개에 4달러 2,000원인데 한국인밖에 안 산다고?
근데 이거 누가 비누를 써?
나 쓰는데.
다, 아, 그래도 이거 고체 비누 써?
야, 근데 이것도 한 번에 사야지.
그건 그래.
30만 원?
300불.
근데 여기서 지금 영상을 제대로 찍나 모르겠네. 이게 뭔가요, 선생님?
이 타운 홀이었어.
아, 그래?
아, 담배 냄새.
울월스만 지금 두 번째.
세일하네. 나 이거 좋아해.
뭔데? 돼지?
이거 약간 건강한 고구마 칩인데 건강한 맛입니다.
저 방금 지금 되게 유튜브 데뷔한 줄 알았어.
<laughs> 근데 half price 할 때만 사야 돼, 비싸서.
야, 지금 하는 거잖아.
하나 먹어볼래?
그러면 해가지고 3이에요? 아니면 저 가격이.
그치, 해가지고 이 가격인 거야.
<gasps> 야, 그럼 하나 사야겠다.
원래 6불 50이었던 거지.
6,000원짜리인데. 맛있으면 또 사야겠다.
맛있어. 새콤달콤하니.
진짜 현지인 픽이잖아, 이거.
응.
<laughs> 현지인이지, 뭐.
추천.
가격이 좀.
그리고 이것도 먹어요. 이것도 반값 세일할 때가 있는데 그때 건지면은 이득.
종이야.
추천 메뉴. 여기 딴 건 다 이상해.
또 갑자기.
흙맛 나는 것도 있고 막 creamy chicken and corn crouton 등 이게 진짜 맛있어.
야, 이게 제일 맛있어? 여기 진짜 너랑 오니까 재밌네. 뭔지 모르는데 다 설명을 해주니까 재밌다, 야.
내가 또 추천해줄게 이거. 과자는 한국만큼 맛있는 게 많은 데가 없어.
아, 이제 호주댁으로 불러야겠다, 너.
그래놀라.
호주에서만 살 수 있는 베지마이트 맛 쉐입스.
아, 왜?
근데 베지마이트 맛이 아니고 그냥 짭조름하니 맛있어.
왜?
나는 좀 좋아해.
왜? 나 좀 좋아한다고?
호주에 왔으면 이 바이런 베이 쿠키를 꼭 사야 되는데 지금 새로운 맛이 나왔어 요새.
네,
바나나랑 토피 맛 파이 맛있어. 내가 먹어봤어.
그래.
이거 M&M's 같은 게 바뀐 건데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.
이거 맛있겠다.
밀크 초콜릿 이게 제일 맛있어.
맛있겠다. 이거 3,000원 하겠지? 왜 다 비싸?
이거 아 원래 반값 할 때. 그리고 이거 너 화이트 초콜릿 마카다미아 좋아하면 이것도 맛있어.
야, 과자만 이렇게 사냐? 이거
이거 맛 하나 줘.
바이론 베이 쿠키라고 있는 거야? 뭐야?
바이런 베이. 바이런 베이가 그 뉴사우스웨일즈에 있는 휴양지인데 거기서 만든 쿠키.
바이론. 아, 한국으로 따지면 가평 쿠키. <laughs> 가평 쿠키. 이거 땅벌을 엄청 사더라고.
이거 와, 땅콩버터. 와, 내가 진짜 할 말이 많어.
어? <laughs> 어.
땅콩버터 내가 싫어했거든? 스키피밖에 안 먹어봐서 너무 이상한 맛이잖아.
아, 어.
근데 내가 호주 와서 내 친구가 이 메이블스 꼭 먹어야 된다 그래서 먹어봤어.
아씨. 크런치로?
너무 맛있는 거야. 나는 크런치를 안 좋아해.
<laughs> 지금 이거 봐.
Dark roasted라고 더 진한, 좀 더 고소한 게 있거든?
지금. 아, 그래? 이거 엄청 싸다. 그 있나, 여기?
그거 먹어야 돼. 와, 나 그 이후로.
나 이거 봤어. 인터넷에서 이걸 사러 100% 오스트리안.
아, 이것도 한국 유명하구나, 이미.
이거 사러 오더라고.
그래서 이거 진짜 진하고 맛있어서 나 이제 이거 완전 팬 됐잖아.
아.
아, 너 원래 좋아하면 이거 완전 먹어야 돼. 이거 미쳤어. 이거 진짜 맛있어. 진해.
이거 더 오래 볶아.
그리고 진짜 땅콩이랑 소금밖에 안 들어갔어.
이게 진짜 맛있대요.
집에 있는 거 토요일 날 갖다 줄게.
커피는. 아.
잼? 이게 들어있어서 밑에. 이게 진짜 맛있어요.
싸네? 하나 먹어볼까?
맛있는 맛이 이거 다 맛있어. 이거 passion fruit도 맛있고 블루베리도 난 좋아하고 약간 한국에서 잘 못 먹는 boysenberry 이런.
오. 나 이거 먹어볼래. 이게 플립형. 아침으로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여기가 좀 유제품이 다양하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나의 짱 사랑하는 호바니 플립. 근데 키라임이 또 없네. 이거 먹어봐야겠다. 싸진 않은데 소스류가 너무, 너무 패키징이 너무 귀여운데요?
귀엽다. 이거 뭐야? 어디 무슨 오?
머스타드 마요? 야, 맛있겠는데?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?
어디 식당에서 만든 것 같아, 그치?
이거 뭐야? 야, 하나밖에 없어.
핑크, 약간 분홍색이야. 얘가 상큼함도 있고 달콤함도 있고 딱 맞아.
아,
되게 주시해. 투명하게 발리는데 발림도 좋고 백탁도 없고 로션처럼 잘 발려.
14,000원이야? 가격도 괜찮네.
이 Cancer Council에서 만든 건 믿을만하고 좋아.
여기 진짜 살릴 일 없던 선크림도 하나 샀고요. 왜 선크림 갑자기 왜 사는지. 제발 내일 해 떴으면 좋겠다. 마트 구경이 진짜 제일 재밌지. 여기는 와우. 인터넷에서 봤던 건 요거 같은데? 화이트닝 엄청 센 거. 이거 반값이다. 반값이면 살만하지 않아?
이거 새로 나온 그거네. 보라색으로 이렇게 하는 거, 노란색 죽이는 거. 근데 아이유가 이거 광고하는 거 봤어.
아이유가 광고한다고?
아이유가 영어로 막 하던데?
아이유가? 아이유면 사야지.
내 인스타에 여기 핀즈는 새로운 맛을 진짜 자주 만들어. 코리안 바베큐 맛도 나오고, 뭐 Korean fried chicken 맛도 나오고, 되게 나왔다 사라졌다 되게 자주.
아, 약간 뭔가 또 화려하네. 감자집게 롯데리아 같은.
되게 새로운 신상 많이 만들어서 좋아.
내가 봤을 때 여기 지점이 뭐가 다 털려있어 지금. 수신pick으로 골랐습니다. 호주댁 픽으로.
봤는데 이 가격이면 저렴하네.
어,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.
<laughs> 원래 이 삼각대를 저기 하는데 호주 때.
한국 카드도 탭이 되네?
나 버스 타고 다 돼요.
아, 여기서?
어.
아, 완전 좋네.
세상이 변했단다, 택시나.
아, 완전 변했네. 웬일이야?
아니, 그래서 내가 아까 느낀 게 나 숙소도 리버풀 머시갱이고 지금 저기도 에딘버러 무슨 펍 뭐 이렇게 된 거라서 영국 아닌가 싶어가지고.
어, 맞아. 어, 맞아.
운전하는 내 멋진 친구. <laughs> 갑자기 거의.
V밖에 할 줄 몰라.
응. 아침에 정신없어가지고 못 소개시켜드렸던 숙소입니다. 웨이크업 시드니고요. 오전 7시 50분에도 체크인해주는 멋진 숙소입니다. 여기고요. 바로 오른쪽에가 센트럴역. 여기 바뀌네. 크게 있는 거 되게 신기하네. 약간 통화하면서 산책을 좀 했고요. 밤 10시인데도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는 거 보니까 좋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내일 투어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 좋은 아침입니다. 어우, 바람 왜 이렇게 불어? 지금이 10시 50분 조금 넘었고요. 투어 장소 가기 전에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분이 운영하는 카페가 있다고 그래서 거기를 갈 예정이고 제 숙소에서 5분 거리밖에 안 돼요. 사실 어제 가려고 하다가 뭔가 갑자기 가려고 하니까 막상 용기가 안 나는 거야. <laughs> 뭔가 나만의 연예인 느낌? 그래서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그 카페를 갔다가 이제 커피 먹고 바로 이제 투어하러 갈 것 같아요. I'm cooking car.
I'm cooking ค่ะ
<laughs> 예. 오, 냄새. 오.
ขอบคุณค่ะ
크림을 바로 만들어서 올려주니까 맛있는데? 이거 빨대 필요 없다고 했는데 제가 걸어다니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빨대를 받았고요. 이 피콜로만 드시지 말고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라.
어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좀 뭐 특징은 엉덩이 되게.
뚱뚱해. 안녕. 라비 안녕.
쪽으로 말려가지고 뛰어내요. 그래가지고 흩날라요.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많이.
지금 일어나. 멍 때리고 지금 일어나.
가짜 코알라, 진짜 코알라. 아이고.
엄청 많다.
이렇게 20불을 벌어보는 거. 귀여워. 어떻게 올라갔대? 코알라 주렁주렁. 우와, 쟤 뭐야? 하얀 애도 있어. 얘는 왜 이렇게 커? 캥거루인가? 득템. 어떤 분이 나간다고 나한테 주셨어, 이거. 공짜로 얻었죠? 이거 성격이 더러워가지고 이름이 데빌이라는. 생긴 것도 이상해. 드디어 코코. 너 냄새가 좀 나는 편이구나. 아, 야, 야, 씨, 미안. 너가. 아, 야. 귀여워. 귀엽다. 아니, 얼굴만 조금 귀엽게 더 하지. 코코 같죠? 개징그러워. 묘하게 생긴 코알라. 6,000원 정도. 근데 퀄리티 좋은데? 패디드 마켓이 더 싸겠죠? <gasps> 제발 이거 팔겠지? 패디드 마켓에 팔겠죠? 믿고 안 삽니다. 가격 패디드 마켓이 더 싸겠지?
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블루 마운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네핀강이라고 진짜 예쁜 강 나오거든요. 그리고 그 강 딱 지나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블루 마운틴 내셔널 파크입니다. 해발 900m까지 왔는데도 이 정도로 파란 하늘이 보인다는 거는 생각보다는 굉장히 지금 별 볼 가능성이 많이 높아졌어요. 제가 진짜.
무서워.
그리고
가르친다 해도 한번 가려본다. 무릎 내리고 나를 보면서 큰 하트, 볼하트, 손하트 하고.
View가 너무 멋있어. 이렇게 멋있게 찍을 수 있는데 못 찍겠어. 난리 났다. 이런 데서 트레킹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? 길이 너무 멋있어. 저번에 왔을 때는 안개가 껴서 하나도 안 보였는데 보니까 생각보다 멋있고 일단은 <laughs> 너무 무서워서. 아, 근데 좀 호들갑 떤 것 같아. 어떡하지?
모든 건물들이 1901년부터 18년까지 지어졌거든요. 인구 3,000명 중에 25%가 프랑스 광부 후손들인데, 그쵸? 이거는 국뽕이라고 좀 욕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거 눈에 보이잖아요, 그쵸? 문화유산거리도 삼겹살집은 하나 때리고 들어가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얼마나 이게
근데 이렇게 뭔가 이름이 다 다르네. 와, 조난당하면은 뭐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호스트 쓰레기새. 야, 진짜 닭만해 엄청 커. 쓰레기 파헤치고 다른 새 막 다 잡아먹고 해서 문제가 된다고 하네요. 먹구름 낀 걸로 봐서 별을 못 볼 것 같아요. 거의 뭐 별 브레이커. <laughs> LA에서도 엄청 기대했는데 못 봤거든요. 비가, 아니 사막에 비가 내리는 게 어딨냐고. 그것도 천둥치고. 잠깐만, 너무 추워. 이 코가 화장이 아니라 찐으로 추워서 빨개진 거야. 아, 정말 어렵다. 별 보기. 제가 추워가지고 커피 한 잔 딱 때리면 좋을 것 같은데 가게가 다 닫았어요. 그리고 심지어 무슨 비가 오는 것 같은데? 비 온 것 같은데? 이거 별 볼 수 있겠어? 너무 추워. 오, 잘 공간이 이쁜데요? 여기도 있고. <laughs> 된소리. 그거라고.
오늘 요번 주 일요일이 아빠의 날이고.
네, 그거. 와, 너무 이쁘다. 아, 깜짝이야. 와. 여튼 뭐 요약하자면 별은 못 봤지만 굉장히 만족스러운 투어였다. 호주 무한 투어의 최진우 가이드님이셨고요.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어요. 380명 있는 우리 쌀알 같은 구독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정말 강추 강추. 사진도 정말 잘 찍어주시고요. 일단 오늘 금요일이어가지고 좀 근처 펍 같은 데서 한잔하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숙소 근처 가가지고 좀 보고요. 그냥 잘 수도 있어요. 이게 오늘 마지막 영상일 수도 있어요. 이러고 다음날 찰칵하고 다음날 아침 이렇게 뜰 수도 있어요. 아니, 마트에서 맥주가 없길래 한참 찾았는데 보니까 아예 술만 따로 옆구리에 매장을 만들어놨더라고요. 그냥 들어갈 때조차 아이디를 검사해. 아유, 직원이 엄청 친절하시네. 맥주 한 캔 샀는데 내가 힘들어 보이는지 요 박스 가져가라고.
제주로 막
거야.
이게 아닌가?
이거 10분 남았네.